어둠속에서 제발 살려줘. 여기서 코에서 단내가 나도록 공기가 빠지고 심장이 폭발하기 일보 직전까지 가면서 또 다른 고통이 온몸을 뒤덮더군요. 내 인생에서 이렇게 초스피드로 단거리 구간을 달려본 적이 없었거든요. 비록 한 바퀴지만 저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은 한 바퀴였던 거죠. 다리가 후달거리다 못해 서 있기도 힘든 상황에 산소 부족으로 콧구멍과 입은 산소를 빨아들이기에 바빴고 귀신이고 뭐고 일단 숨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이 그러니 공포가 살짝 다운되더군요. 재빨리 옥탑방 문 손잡이를 잡고 돌렸는데 휘릭하고 돌아가더군요. 안 잠겼네. 너무 반가웠죠. 전 순식간에 문을 열어 젖히고 안으로 뛰어들었죠. 전등 스위치 어딨어. 전 맥라이트를 사방으로 뿌리며 스위치를 찾았고 결국 천국의 불빛을 원할 수 있었습니다. 깜빡하고 불이 확 밝혀지자 눈이 부셨습니다. 전 먼저 녀석을 살폈습니다. 참 가관이더군요. 그 친구한테 미안해서 자세한 표현은 생략하겠습니다. 쉽게 말해 얼이 빠진 상태였죠. 전 녀석의 손을 잡아 당겨 일으키려고 했는데 꼼짝도 안 합니다. 나 그럼 그냥 간다. 그러자 녀석이 갑자기 푸다닥 기어 나오더니 제 다리를 부둥켜 안고 곡성을 해대더군요. 솔직히 저야 조금이나마 경험이 있어나서 심장이 빨리 식는데 녀석은 아마도 지 인생에서 처음 경험한 듯. 뭐 삶이 다 그렇지요. 첫 경험이라 이해합니다. 사내가 울 때가 이때뿐인 걸 어찌하겠습니까? 지하고 나하고 솔직히 처음 본 사이인데 전 그 대학생에게 바로 반말 까고 거기다 욕까지 하고 지는 처음 본 날 형님이라고 부르면서 매달리고 참말로 웃기지도 않습니다. 알았다. 다리 좀 놔라. 놔보라고. 녀석이 제 오른쪽 다리를 그냥 꽉 껴안고 대성통곡을 해대는 겁니다. 놓을 생각을 안 해요. 어찌나 힘이 센지. 제가 밀쳐도 꼼짝도 안 해요. 그나저나 전 양쪽 창문을 번갈아 보면서 맥라이트 불빛을 좌우로 쏴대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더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. 갔나 보네. 아무리 그래도 불빛이 훤한데 지가 뭘 할 수 있겠어? 녀석은 아직도 질질 짜고 있고 방에 걸린 시계를 보니 대충 열두 시 반이 넘어가고 있더군요. 텅텅거리는 갑작스런 소리에 녀석이 기겁을 하며 제 다리를 더 끌어안습니다. 제가 너무 급하게 뛰어들어오느라 출입문을 활짝 열어 놓은 상태에서 들어온 터라 바람에 문이 됐으니까 그만 놔봐라. 문이라도 닫고 전 녀석을 질질 끌면서 몸을 돌렸고 자연스레 맥라이트를 출입문 쪽으로 비췄죠. 맥라이트 불빛은 출입문을 넘어서 수도꼭지를 비추고 있었는데 수도꼭지가 세 개더군요. 한 개뿐이 아니었던가. 맥라이트 건전지를 교체한 지 오래돼서 불빛이 확 가버리더군요. 상당히 어두워진 상태였는데 거기다 지금 우리 있는 곳이 방 안이라 불빛이 밝은 상태였고 여기서 또 맥라이트 불빛을 쏟아보니 확실히 어둠을 걷어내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그 불확실한 어둠 속에 수도꼭지가 세 개 서 있다는 것, 수도꼭지 외에 뭔가가 더 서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방 안에 불빛이 깔리면서 퍼지는 범위가 딱 수도꼭지 부분까지였기 때문에 수도꼭지도 방 안 필름에 둘러싸여 두툼한 상태였고 그 비슷한 두께로 두 개가 나란히 더 서 있었는데 확실히 시커멓게 보였습니다. 불빛으로 겨우 형체만 확인 가능한 거였죠. 뭔데? 뭐 때문에 그러는 건데? 왜 여기에 온 건데? 저는 그게 무엇인지 바로 느낌이 왔죠. 그게 이쪽을 계속 주시하고 있었던 겁니다. 아마 불빛이 두려워서 그런지 더는 접근 못하고 있었을 테죠. 전 그쪽을 보면서 외쳤습니다. 뭐 때문에 여기 왔냐고 말이죠. 대답할 일도 없고 대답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꺼지라고 말하며 정말 크게 소리쳤습니다. 그러자 두 개의 수도꼭지가 어둠 속으로 확 미끄러지듯이 사라지더군요. 전 진짜 간만에 온몸에 맥이 딱 풀려 주저앉았습니다. 전 녀석을 밀치고 옆에 있는 씨디플레이어의 코드를 꼽았습니다. 잔잔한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자 전 볼륨을 높였습니다. 정말 식은땀이 아직 식지를 않고 입고 있던 셔츠는 그냥 비 맞은 것처럼 되어 있더군요. 밤 공기가 아직 쌀쌀합니다. 딱 감기 걸리기 좋은 밤이네요. 음악 좀 깔리고 환하게 밝으니까 반 좀비 상태에서 사람 구실 좀 하는 상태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구석에 조그만 냉장고 하나 있기에 열어봅니다. 대학생 아니랄까봐가 음료수보다 술이 더 많네요. 그래봤자 몇 병 안 되지만 안주거리 찾아보니 없어서 반찬통 몇 개 꺼내봅니다. 그 중에 시큼한 김치가 폭 익어서 괜찮아 보입니다. 경딱이 없냐? 숟가락은? 라고 하자 그 녀석이 제가 따드릴게요. 라고 답했죠. 언제 봤다고 반말 찍찍 싸고 해도 이 순간이 전혀 이상치가 않다는 겁니다. 마치 오래된 형님 아우처럼 서스럼 없이 느껴지더군요. 갑자기 격이 없어져 버렸죠. 그만한 공포를 같이 겪었으니 뭐 그렇고 그런 사이가 돼버렸죠. 순식간에 말입니다. 지금 서로 이름도 모르고 온 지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된 사이 녀석이 탁상 위에 놓은 종이컵을 빼오더군요. 종이컵에 쇠주 반 정도 따라서 원샷 때렸습니다. 손가락으로 김치 하나 집어서 입에 넣고 우물우물 거려봅니다. 맛이 시큼하고 진하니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김치가 아닙니다. 어머니가 직접 담근 김치 맞지? 맛이 좋은데.
녀석이 종이잔에 쇠주를 채워주고 저도 한 잔 따르려고 하니 녀석이 갑자기 술병을 뺐더니 제가 따라 드려야죠 하며 따라주는 겁니다. 조금 전까지 바짓가랑이 잡고 질질 짜더니 완전지 정신으로 돌아왔나 보네요. 그러다가 문이 텅거리는 소리에 둘이 동시에 화들짝 놀라서 또 경기 일으킬 뻔했습니다. 전 몸을 후딱 일으켜서 씩씩하게 문 쪽으로 걸어가 손잡이 잡고 확 당겨 닫았습니다. 그 순간 제 눈동자는 수도꼭지를 쳐다봤는데 다음 편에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